김씨. 뭐? 김씨? 아, 장김, 장동김씨의 시대가 끝이 났구나. 장동김씨, 장김의 시대가 끝이 나다니. 예, 다시 산에 올랐습니다. 이쪽 가심, 이쪽에는 이제 독서의 숲이 있는데 뭐 사색 갈 수 있고 독서와 사색. 예. 그 성경을 보면 이 성경은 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에덴동산, 아라랏산, 모리아산, 호렙산 등등이 나옵니다. 예, 여기는 구수산입니다. 예, 그 구수산이 이제 그 민간공원에서 그 역사유적 공원으로 이제 승격된다는 그 블로그 글의 댓글 중에 어 그러니까 그 블로그 주인이 쓴 댓글인데 어 구지가가 생각난다 뭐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 여기 이제 가야문화연구원에서 이 발굴한 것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그 산이라고 했을 때 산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입니다. 예, 솔로몬은 어, 시온의 시온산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열왕기상 팔 장에 나옵니다. 이사야는 그 여호와의 전의 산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우뚝 설 것이고 모든 민족이 이 산으로 이곳으로 몰려들 것이라고 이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어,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시온산에 세웠다는 것이 시편 이 편 예, 여기에 나옵니다. 육, 칠 절. 하나님은 예수님을 시온에 세웠습니다. 자, 여기 얼핏 보시면은 예, 뭐 한양 같아요. 한양 수자인. 예. 아, 드디어 여기에도 이런 어? 서울식의 공원이 있다니. 예. 이 발전한다니까. 다만 이제 그 지방이 늦어서 그러지 발전은 합니다. 예, 그 시간차가 있다는 것이고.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솔로몬은 시온산에다가 성전을 지었어요. 지었는데 이제 이십 장 팔 절에 보시면은, 예, 열왕기 이십 장 팔 절에 보시면은 해 그림자를 예, 십 도 물러가게 하신 하나님이 나옵니다. 뭐 십 도, 배도, 열 배, 열 배 축복 그러잖아요. 열 배, 십 도, 배도. 예, 어제는 배씨를 얘기했는데 또 찾아보니까 여기 뭐 성주도시 유허비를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가지고 그럼 도? 십 도, 도, 배도, 도? 도경수? 자, 어젠 배씨, 오늘은 도씨. 그러면은 이제 저 아직은 못 찾았는데 그 어쨌든 간에, 예. 배도? 아, 어감이 안 좋아. 배교야? 그러면 거꾸로 해서 도배? 뭐 도배하는 거야? 뭐 장판, 뭐 벽지 도배? 그거 말고 과잉? 예. 그래서 이곳에 그 최근 성주도시 유허비를 일, 이 년 전인가 뭐 세우려고 뭐 어쩌고 그런 뭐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도경수, 예, 엑소, 으르렁, 예, 으르렁이죠. 으르렁, 으르렁 대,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대. 그러놓고 어, 저는 순수한 남자예요 이래놓고 이제 도경수 뒤에서 어, 담배를 아주 심하게 피면서 온 연기를 몸에 막 날리, 어, 아, 순수한 남자가 아니었네, 막 이런 어, 쇼츠도 봤습니다. 이 남성 과잉, 이 남성 과잉의 시기가 끝나고 있다는 게 이제는 그 부인할 수 없는, 예, 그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은 남성은 창조론이고요, 예, 여성은 진화론입니다. 예. 그래서 남자는 빨간색, 여자는 파란색. 이제 정당 이공이삼 관점에서, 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 창조론 남성 쪽은 아무래도 어르신분들이 많은, 나, 나이 든 분들이 많을 것이고, 이제 진화론 여성 쪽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겠죠. 해서 이 남성 과잉의 시기가 끝나가고 있다는 걸 이제는 부인할 수가 없고, 어, 해서 갇혀있던 지식에 목말라 하던, 예, 청교도라고만 알고 있던, Puritan, Pilgrim 구분 잘 못하던, 퉁치던, 예, 로이드 존스, 에드워즈만 알던, 예, 한국이 그만큼 그 서적들이 유입이 안 되고 있었다. 그리고 어, 미국에는 백인 대통령만 나오던 때, 오바마 이전. 아, 그때 그 시절. 예, 오늘 말씀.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실 무슨 증표가 있나이까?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예, 앞으로 더 빨리 이렇게 당겨달라고 하면 옛날에 그 카세트 테이프 있잖아요. 예, 요즘 젊은, 그러니까 너무 젊은 세대. 예, 저는 어중간한데 너무 젊은 세대. 카세트 테이프가 뭔지 모르는 세대. 근데 그 이 카세트 테이프를 옛날에는 그런 음모론도 있었죠. 뒤로 돌리면은 이제 뭐 사탄의 목소리가 나온다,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아무지간, 아무튼 간에 그 카세트 테이프 이게 그러니까 앞으로 빨리 감는 것보다 뒤로, 예, 그래서 어, 뒤로 해달라. 그래서 이사야가 간구함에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예, 십 도 뒤로 물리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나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이게 끝났어요. 그러니까 자기 개인적으로는 뭐 십오 년을 어제 이어서 얘기하지만 십오 년을 연장 받든지 아니든지 그거는 모르겠, 이제, 이제 좀 이렇게 여지가 있지만, 어, 사회적 국가적으로는 이제 세계적으로는 그게 안 된다. 예, 지금도 학자들은 어, 비씨와 에이디, 기원전과 기원후에 명확한 몇 월 며칠 며칠부터 몇 시부터 기원전이고 기원후다, 이거는 예, 지금도 예, 논란이 있다. 이게 이 뒤로 물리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성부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오늘 이 그 뻘건 옷을 이렇게 뻘건 옷을 입고 나왔는데, 자, 성자시대, 자, 비씨 사천에서, 예, 비씨 사천에서 어, 기원 딱 그 예수 초림까지가 성부시대. 이런 시대 구분 자체를 나누지 마라 하는 사람은 이제 안 믿는 사람, 안 믿는 신학자, 안 믿는 목사, 성부시대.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 이렇게 크게 크게 잡아야 돼요. 뭐 몇 년 차 이런 거는. 그래서 이제 성자시대가 끝나가고 있다. 예. 뭐 재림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이제 성식시대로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재림을 하시든지. 예.
그래서 우리 지금 사는 시대가 기원전인지 후인지, 유다인 예수 어, 초림 이전인지 후인지 헷갈리던 아 그때 그 시절, 이제는 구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이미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뒤로 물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십 도 뒤로 물렸듯이 이미 일어난 구속사역을 취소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미 일어난 사건입니다. 성전의 휘장은 찢어졌습니다. 그것을 다시 실과 바늘로 꼬맨다고 해서 그 이미 왔던 것을 물릴 수 없다. 예, 신학적 관점에서 말하는 거예요. 믿는 자들의 관점에서 온 것을 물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 옛날이요. 급속한 경제개발로 아들 남아 선호 현상이 일오팔공 경진보 이후 전국의 유교화 현상. 예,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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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만 낳다가 안 돼, 아들 낳아야 돼. 그래서 이전 사역지 채널에서 오늘 보니까 한 명의 자매가 떠났다고 봤는데, 예, 이제 어, 장자매라고. 그래서 그 여성 없는 세상, 예, 독신남 증가, 인신매매, 잉여 남성 세계의 미래. 예, 그래서 조선사는 경진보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박씨, 류씨, 권씨는 외손이 압도적인 족보였는데 이제 안동김씨 경진보 이후로 아들 선호 현상이 보편화됐다, 그 말입니다. 그게 이제 오늘날까지고 이제 아들을 낳는 이점이 사라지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여성이 팔려가는 빈국의 마을들, 여성 대부분이 팔려온 신부들인 부국의 마을들, 뭐 여자를 베트남에서 돈 주고 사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성의 급감은 인류에 안 좋다, 이 말입니다. 딸을 낳도록 설득하는 것은 교육과 경력 향상 기회를 들여서 이제 여성 지위 개선하는 예, 수분입니다. 인구 증가 속도 둔화된 것은 여아 숫자가 줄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아를 희생하고 빠른 경제 성장을 이뤄온 게 예, 지난 시대입니다. 사실 사라진 것은 북미 여성이 아닙니다. 아시아와 동유럽에서 여성이 사라졌어요. 주로 성비 불균형 문제가 해외 단신 형태로 나타나는 게 이 때문입니다. 오늘날 친디아, 중국과 인도죠. 친디아에서는 이제 잠재적인 예비 엄마의 수가 줄어들었고 앞으로는 딸들이 더 줄어든다고 합니다. 중국의 성비 불균형은 유명한 현상입니다. 선진국의 저출산 고령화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후진국의 남성 과잉 현상도 문제입니다. 아싸리 후진국도 아니에요. 경제개발 도상 이 국가가 이제 문제다.
아싸리 후진국은 아예 이제 오늘날 없어요. 사실상 아프리카도 코카콜라 들어가고. 그래서 이 박정희 시절을 생각하면 될 것이다. 그래서 조선 초 말고 현대사회 말고 왜란 이후와 박정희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신부구매와 손쉬운 낙태로 이 젊은 남성이 과도하게 많아지면 이제 계엄 때리라 이런 말밖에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죠. 단순히 결혼 못하는 남자가 늘어난다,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불곰들이 자기들에게 할 수 있는 것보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자신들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다는 말입니다. 미국의 가, 과거 거친 서부 시대로 되돌아가고 있다. 뭐 이공삼사 이스라엘 제삼성전, 어, 트럼프 그런 식의 시나리오, 예, 그것도 정상이 아니지 않느냐. 예, 미국은 후진국, 미국을 후진국으로 되돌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예. 인도의 성장과 미국의 퇴보, 이것은 남성 과잉으로의 지향성이고 그것의 중심이 한국에서는 바로 이거 티케이가 있습니다. 예, 중국에서는 지금도 여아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낙태에 대해 전혀 거리낌 없는 세상. 인도는 힌두 정권을 위해서 교과서에 진화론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했었다고 뭐 지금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 드디어 세대주의 전천년설이 끝나다니. 마지막 세대주의 파티를 즐기시라. 나이 많은 사람은 김문수 좋아하겠죠. 홍준표는 내려왔으니까 김문수 좋아하겠죠. 젊은 사람은 한동훈 찍겠고 뭐 그렇습니다. 국힘 안에서. 그래서 김문수 채널 가보니까 자기 별명이 한때 김결식이었다고. 예, 크크크 따라쟁이. 예, 경진보 이후 바뀐 세상 오늘날까지라는 거 딱 역사 돋보기에 보니까 이제 신안동 다루던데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해서 제 채널 처음 영상 중에 신구 안동김씨 그런 것도 그 때문이다. 그래서 신안동을 센트릭으로 해서 이공공이나 이런 쪽을 이제 땡기는 작업을 저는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